그러면서 아침에 먹는데 갑자기 뭐 이쪽 찬장인가? 뭐 어딜 열더니 비닐봉지에서 빵을 막 꺼내. 다른 빵을 몇 개 더 있더라. 아빠가 먹을까봐 숨겨놨다. 아, 그거 숨기면 안 숨긴 거 내가 먹어도 되는 거 아니냐? 히든 빵이 있더라고. 안녕하세요. 아, 뭘 내 눈이야. 여러분, 저 좀 사랑해주세요. 오늘은 누이치 샌드위치랑 바나나 아니죠? 바나나. 어디 아프냐고? 아니 뭐 아픈 건 아닌데 어제도 좀 조금 먹으려고 노력했고, 그래서 어제 집에 갔는데 소보루빵이 있고 슈크림빵이 있고 쿠키가 있는 거야. 보통 같으면은 슈크림빵만 하나 먹어야겠다 그러고 슈크림빵을 먹어. 그러면은 어? 맛있네? 발동이 걸려. 시동이 걸려요. 붕붕 시동이 걸려. 그러면 또 입에 넣을 거 찾아. 그러다가 쿠키 먹어. 홀린 듯이. 어? 맛있네? 이 감정 이대로 끝낼 수 없지. 소보루까지. 그렇게 되는 거거든. 시작이 되면 그렇게 돼요. 나만 그래? 아, 그러니까 그거 이제 다음날 애들 아침으로 이렇게 준비해 놓은 거야. 아침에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애들이 자기가 빵을 하나씩 골라서 난 소보루빵, 난 크림빵에서 이제 놔둔 거였어. 그랬는데 이제 어제 제가 이제 뭐 점심 때도 얘기했지만 몸이 자고 일어났는데 평소에도 건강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근데 평소에 진짜 느껴보지 못한 뭔가 그 불편함이 있어. 어, 이거 나 진짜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네 같은 게 스쳐 지나가는 느낌이 들었거든. 그래서 결론, 평소 같으면 세 개를 다 먹는데 어제 1시 40분 한 2시쯤 가서 씻고 한 2시 한 15분쯤에 빵 두 개 쿠키를 놓고 딱 식탁에 앉아서 고민을 합니다. 오늘까지 아까 성공이었는데, 왜냐면 그 샌드위치로 뭐 하고 뭐 중간에 반숙란도 먹고 바나나도 먹었지만 어쨌든 평소에 먹던 것보단 덜 먹었단 말이에요. 요거를 먹으면 내일 후회하겠지? 소보루빵을 뜯어요. 원래는 그냥 먹지. 근데 그걸 4분의 1도 아니고 5분의 1 하여튼 끝에 테두리만 살짝 뜯어서 그만큼 한 입만 딱 먹어야겠다. 왜냐면 안 먹으면 못 잘 것 같은 거야. 안 먹으면 자려고 누웠다가 다시 발동 걸려서 벌떡 일어나서 갑자기 컵라면에 막 물 붓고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니까 한 입은 먹어야겠다. 먹었다는 걸 인지시켜주자. 그래갖고 그 소보루 그거를 되게 조금만 뜯어서 먹으려고 이렇게 뜯는데 개빡치는 일 뭔지 알아? 안에 크림이 발라져 있는 소보루였던 거야. 생크림 같은 거. 뜯다가 삑사리 나가지고 엄지에 그 슈크림이 쭉 다 묻은 거야. 뭔지 알지? 아, 이게 뜯다가 톡 찢어져야 되는데 그 미끄럽잖아. 그 마찰이 없잖아. 그 크림 부분에. 그러니까 한쪽만 뜯어지면서 한쪽 손가락이 찍 하면서 여기 그 크림이 다 여기 묻은 거야. 너무 화가 나더라고. 씻고 나왔는데 또 손 씻고 해야 되니까. 어쨌든 그래서 손에 크림빵이 묻는 바람에 그 묻은 데는 어쨌든 떼어야 되잖아. 손으로 내가 만진 곳이니까. 그래서 떼어서, 아니 뜯은 만큼만 먹었어. 뜯은 만큼. 뜯은 만큼. 소보루빵에 한 6분의 1도 안 돼. 한 8분의 1? 진짜 조금 왜냐면 그게 내가 뜯고 싶은 만큼 안 뜯어졌어. 미끄러지면서 되게 조금 뜯어졌는데, 그러니까 사실 어제는 성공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번 도전해볼 거고, 내가 원래 가족 얘기 잘 안 하는데 어제 얘기해주면은 자려고 누웠는데 와이프가 평소에는 그런 얘기를 안 해요. 평소에는 뭐 밤에 맥도날드를 시켜 먹던 컵라면에 뭐 삼각김밥을 때려 먹던 아무 말도 안 해. 그냥 약간 포기한 상태야. 근데 갑자기 어제 따라 내 나름 되게 뿌듯하지. 그래도 오늘 좀 음식량을 야식 때 줄이는 걸 성공해서 진짜 조금 뜯어 먹었거든. 근데 나름 뿌듯하게 이제 탁 누웠는데 갑자기 진짜 되게 오랜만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자면 되는데 왜 그걸 굳이 자기 전에 그걸 먹어? 원래는 그런 얘기를 안 해. 근데 갑자기 어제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화가 나는 거예요. 아, 왜냐면 그 전에 많이 먹을 때 하던가, 컵라면에 만두 조질 때 하던가, 그날따라 되게 나는 막 열심히 내 나름 노력을 해서 요만큼, 진짜 요만큼 뜯어 먹었거든. 근데 하필 그날 얘기를 해. 그러니까 내가 화딱지가 나는 거야. 아니, 그거 안 먹었으니까. 아니, 내가 그걸 세 개를 다 먹고 이런 얘기를 들으면 아, 그래, 또 내가 오늘 못 참았구나, 날 자책했을 텐데. 아닌데 옛날에 그런 거 있어. 하, 진짜 나 이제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내일부터 시험이니까 오늘은 진짜 공부 좀 해야겠다. 책상에 딱 앉아서 공부하려고 책을 딱 폈는데 엄마가 지나가다가 야, 너 이 새끼 내일 시험인데 새끼야 계속 어제도 놀고 그저께도 놀고 뭐 하는 거야? 공부 안 해? 지금 하냐? 아, 안 해. 개억울해 진짜. 뭔지 알지? 여러분도 뭐 공부하려고 마음 잡고 오늘부터 뭐 하려고, 예를 들면 뭐 오늘부터 이제 금연해야겠다, 아 이거 담배 다 갖다 버리자 그러고 자기한테 있던 담배를 들고 이제 버리러 나가는데 아빠가 아, 저 새끼 저거 담배 끊으라니까 또 담배 피려고 쥐고 나가지, 너 임마 그래 일찍 죽어 이 새끼야 막 이러면은 아 지금 버리는 걸 너무 억울해. 열받아서 나 피곤한다. 내가 절대 안 끊어. 아, 그렇게 된다니까. 사람 심리라는 게 그런 거예요. 안 그래? 내가 잘못한 거야?
아, 엄마. 네, 알아 할게요. 내가 언젠 안 했어요? 네, 알아 한다니까.
아니, 알아 할게요가 아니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심지어 실천을 했는데 오늘
형, 그러다 또 지난 겨울처럼 집 밖에서 방송 키지 말고 그냥 사과 한번 하고 들어가자.
어디에 남자가 밖에서 일을 하는데 말이야.
내가 좀
아니, 어제 따라 그러는 거야 갑자기. 근데 나는 막 그날 스트레스도 받아 있는 데다가 짜증도 났고 바나나 조금 부러뜨린 거 정도 먹었어요 진짜로. 요만큼. 아, 그러니까 억울하니까 짜증이 확 나는 거야. 근데 그거를 새벽 2시 반에 불 다 꺼져 있고 애들 자고 있고 근데 내가 일어나서 야, 불 켜. 불 켜가지고 빵 가져와봐. 빵 가져와 보자. 내가 가져올게. 빵 가져와가지고 야, 봐. 이게 많이 먹은 거냐 이게? 요만큼 뜯어져가지고 뜯는데 하필 생크림 들어있는 걸 빠가지고 미끄러져가지고 엄지에 묻어가지고 내가 다시 어? 막 에휴, 그럴 순 없잖아. 시시콜콜하게. 아, 너무 어제 좀 속상했어요. 생크림 있는 걸로 사가지고 굳이 그걸 손가락에 다 묻게 말이야. 어? 깔끔하게 찢어지지도 않아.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고된 하루 어제 월요일 여러분들하고 게임하고 조금 기분 좋아지고 해서 갔는데 딱 그러니까 속이 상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맨 벽 쪽이거든. 근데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이제 나만 침대 높이가 좀 달라요. 내려가거나 올라갈 때 불편하니까. 그래서 맨 마지막 자리가 내 침대고 애들 있고 뭐 이런데 누워가지고 막 그거 얘기하다가 하면서 이렇게 벽을 보면서 눈물이 또르륵. 아, 잠깐만, 여기는 거울이라 뭐 이입이 안 되는데. 아무튼 그렇게 어제 눈물 젖은 소보루를 먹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소보루가 되게 조금 뜯어져 있으니까 아이들이 오 아빠 웬일? 이러면서 칭찬해 줄 때 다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먹는데 갑자기 뭐 이쪽 찬장인가? 뭐 어딜 열더니 비닐봉지에서 빵을 막 꺼내. 다른 빵을 뭐 이렇게 소세지 빵 길쭉한 것도 있고 몇 개 더 있더라. 아빠가 먹을까봐 숨겨놨다. 아, 그거 숨기는 거 안 숨긴 거 내가 먹어도 되는 거 아니냐? 히든 빵이 있더라고. 자기네가 안 먹어도 되는 것만 남겨놓은 거야. 맛 없는 거. 그래놓고는 그거 조금 뜯어 먹었다고. 그러니까 애들이 항상 밤 10시 반쯤 되면 저한테 주문이 많아요. 아빠, 내일 이거 아침에 이거 내가 먹을 거니까 먹지 마. 아빠, 먹지 마. 이렇게 조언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 그냥 숨깁니다. 아, 되게 많이 나와. 세네 개를 길쭉하게 소세지 들어있는 거 막 이렇게 이것도 있고 저 이것도 있고 사과 대추인가?
어느 집이나 맛없는 건 아빠 거인 건 똑같네요.
그것도 막 나오고. 그걸 내가 찾았어야 되는데 오늘부터 다 뒤졌어. 기본 수색 15분 들어간다. 오늘부터. 어디 빵을 숨겨? 오늘부터 보물찾기 들어갑니다. 저는 마치 빵을 안 먹을 것처럼 하고 다 먹어치우고는 입 닦아. 빵이 있었어? 아, 모르지 나는. 니네가 숨겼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진짜 몰라 진짜. 완전 연기로 그냥 조져버려요. 압살해야지. 그런 거 있지. 영화에서 보면 범인이 찾았는데 안 죽여. 내가 너 찾았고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무슨 표식만 남기고 가. 집 앞에. 그러면 더 무섭잖아. 숨어서 사는데 그 범인의 어떤 표식만 딱 전달되면 더 불안한, 뭔지 알지? 그런 식으로 빵을 찾은 다음에 딱 한 조각씩만 딱 먹고 난 다 찾았었어.
오늘 목표 소세지빵 찾아서 한 입 먹고 다시 넣어놓기.
아, 목표까지는 아닌데 집에 쥐 있는 거 아니야? 빵을 다 갉아먹은 거 아니야 쥐가? <laughs> 쥐는 쥐인데 돼지. 웃지 마라. 나는 날 놀릴 수 있지만 너희는 날 놀리지 마. 존중해줘. 어쨌든 어제 그런 일이 좀 있었다. 가족과의 빵 숨바꼭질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그때그때 또 사건 사고가 있을 때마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히든 빵이 있을 줄은 너무 그 배신감이 크더라고. 믿고 있던 사람에게.
니들은 결혼하지 마.
아, 가야죠. 결혼해서 꼭 저처럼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니들도 당해봐. 어제 하루뿐 아니라 이제 오늘, 내일 또 앞으로 계속 꾸준히 건강하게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하긴 해야겠죠. 어제는 소식 1일차 간판을 달 수 있을 정도예요. 오랜만에 좀 적을까? 소식 2일차 로잉머신 3분. 매일 한 30초씩 늘려야지.
여러분 걱정 마세요. 내일 늦어도 새벽 먹방 썰 풀러 오십니다. 3년차입니다.
자기는 지금 경력 있다고 자꾸 손님 쫓을 거야? 이 패턴으로 1년 굴러가는 거 몰라? 왜 이래?